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국내 디자이너 옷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러분 다비치 다들 아시죠? 제가 다비치의 강민경 씨 진짜 찐팬인데요. 그분은 뭐 외모도 훌륭하시지만 여러 가지 사업이나 아니면 본인이 하고 있는 음악적인 면에서도 다 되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이 정말 좋더라고요. 게다가 옷 스타일도 제가 좋아하는 그 옷 스타일이랑 정말 비슷한 게 많아서 옛날부터 강민경 유튜브를 보면서 아, 저 옷 정말 예쁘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많았었는데 본인이 딱 입고 싶은 옷들로만 디자인해서 예쁘게 또 편집샵을 차리셨더라고요. 인터넷으로 새로운 컬렉션이 나오면 항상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지난 시즌에 제가 옷을 두 벌 샀었는데 그 옷 정말 잘 입어서 이번에 여름 시즌으로 나온 옷들도 제가 두 벌을 한번 픽해봤는데요. 이번에 제가 픽한 건 바로 하얀색 티셔츠 두 개입니다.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옷은 굉장히 여리여리한 티셔츠입니다. 가운데 이렇게 예쁜 포인트도 있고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살짝 예쁜 무늬가 있어요. 그 무늬 때문에 이 옷이 한층 더 귀여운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여름에는 너무 이렇게 갇혀있으면 답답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 옷은 적당히 브라를 입고 입어도 괜찮을 만한 라운드가 잡혀 있어서 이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방금 말씀드린 포인트가 바로 여기입니다. 이 부분이 너무 많이 깊게 뚫려 있으면 여기 가슴이 살짝 보일 수도 있어서 불안불안한데 이 옷은 딱 적당한 사이즈의 물방울 모양이라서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이 목 라인도 이 부분이 너무 과하면 이 브라끈이 보여서 아, 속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딱 브라끈이 보이지 않게끔만 라운드가 잡혀 있어요. 이 옆부분도 살짝 라운딩이 되어 있어서 너무 팔뚝이 두꺼워 보이지 않게 잘 처리가 된 것 같고요. 이 옆 라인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옷입니다. 짜잔! 이 옷은 강민경 유튜브에서 그 강민경 씨가 직접 입고 <laughs> 나왔던 옷이었어서 제가 저거 나도 샀는데 이러면서 <laughs> 봤던 옷인데요. 역시 잘 샀어 이렇게 생각했던 옷입니다. 이 옷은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랑은 조금 다르게 아주 아주 박시한 티예요. 소재는 살짝 두껍고 타월 소재여서 한여름에 날씨가 쨍쨍 더울 때 입으면 분명히 안에 땀 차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살짝 장마가 왔을 때, 비가 많이 오는 날 이 옷을 입고 안에다가 숏팬츠나 아니면 스커트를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 옷입니다. 그냥 평범한 박스티 같지만 이 옷도 포인트가 있어요. 저는 이 옷에 포인트가 있는 옷들을 좋아하는데요. 바로 여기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. 단추를 이용해서 살짝 이 부분을 잠고 열 수 있게 해줬는데 저는 잠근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. 잠궜을 때 이 부분이 안에가 보이면 안 돼요. 살짝 노출이 있지만 절대 아랫부분이 보이면 안 되는데 이 옷도 정말 딱 그 라인을 잘 맞춰준 옷이에요. 이 옷은 분명 휘뚜루마뚜루 정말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옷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짧은 바지랑 매치해줬는데요. 꾸안꾸 스타일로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 밋밋해 보이지도 않고 그렇지만 너무 꾸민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의 옷. 저는 이 이 옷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확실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다른 옷들이랑은 다르게 좀 낙낙하고 펑퍼짐하죠? 이런 옷은 장마룩으로 딱인 것 같아요. 네, 이 옷은 딱 봐도 여름에 입기는 <laughs> 어려운 옷입니다. 이거는 봄 시즌으로 나온 옷인데요. 정말 소중히 아끼고 아끼는 그런 옷입니다. 이 옷은 몸에 아주 딱 붙는 그리고 살짝은 두터운 소재의 옷이고요. 제 생각에는 날씨가 조금 서늘해지는 가을쯤 다시 꺼내 입으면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옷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물결 모양의 이 팔라인이에요. 여리여리 대명사 <laughs> 이렇게 팔 부분이 길게 나온 옷입니다. 게다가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 끈 마감 처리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이 목 부분에도 물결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이 한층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니트티를 조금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이 옷은 아직 아비에무아 공홈에서 팔고 있는 옷입니다. 그리고 아비에무아 다른 옷 대비해서는 조금 저렴하다는 점, 저렴한데 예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옷은 치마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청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어떤 바지랑 입어도 다 예쁠 것 같은 그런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. 게다가 하늘하늘한 느낌의 이런 포인트까지 있고 무엇보다 이 옷은 촉감이 정말 좋아요. 몸에 드는 이 부분이 너무 부드러워서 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친구랑 남자친구랑 팔짱 낄 때 사실 이 촉감 무시하지 못하거든요. 근데 이 촉감이 너무 좋아요. 정말로 이렇게 제가 만지고 있어도 부들부들 너무 좋은데 딱 이렇게 팔짱 끼면 <laughs> 최고죠. 그리고 이 옆라인도 정말 예뻐요. 요즘에 로우 웨이스트 바지가 유행이니까 로우 웨이스트 바지랑 이 티셔츠랑 같이 매치해주면 살짝 이 부분이 더 밑에까지 보이겠죠? 저는 못 입지만 <laughs> 그렇게 입으면 굉장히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 옷은 색깔이 다한 옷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주 쨍한 파란 컬러의 니트와 블라우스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옷이에요. 이 옷은 한 세트예요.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블라우스 따로 니트 따로 입은 게 아니라 그냥 옷 하나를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는 옷입니다. 제가 이 옷은 강민경 씨가 유튜브에서 입고 나오자마자 눈 땡그레져가지고 이건 반드시 사야 돼 라고 생각해서 바로 매장 달려가가지고 입어봤는데 M 사이즈는 약간 저한테 낙낙한 거예요. 그래서 S 사이즈를 딱 하나 남은 S 사이즈를 들고 왔는데 저의 실수였어요. 이 옷을 제가 건조기에 돌리면 살짝 줄어든다는 거를 까맣게 잊고 당당하게 S 사이즈를 구매해왔더니 지금은 조금 니트 부분이 줄어서 조금 저한테는 작아진 그런 <laughs> 옷이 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옷 정말 너무 예뻐요. 이런 예쁜 파란색의 컬러의 옷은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 색을 정말 잘 내었어요. 너무 파랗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살짝 얼굴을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예쁜 파란색이고요. 게다가 블라우스랑 한 세트라니 따로 입지 않아도 된다는 점 굉장히 큰 메리트죠. 이 옷은 제가 바로 서서 보여드릴게요.
어쩌다 보니 제가 오늘은 아비에무아 옷들만 소개하게 됐는데요. 논란도 많고 이슈도 많은 브랜드지만 항상 더 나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개선하려고 하는 그런 점들이 저는 굉장히 멋있게 느껴졌고 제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그런 브랜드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계속 비가 온다고 해요. 장마 조심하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모두 안녕!